안녕하세요. 악마천사 다이어리의 천사입니다. 그리고
악마입니다.
네, 오늘은 어디 갈 거죠?
오늘은 어 저희가 아버님한테 어, 그 뭐냐 붕어빵을 먹고 싶다고 했는데 아버님이 만 원을 주셨습니다.
오!
근데 붕어빵이 없으면 떡볶이를 먹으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일 인분을 포장해라고 합니다.
오! 오!
어, 그렇습니다.
음, 에헴.
그렇습니다.
리액션이 너무 강하고.
에헴.
에헴.
그래서
어, 저기 트럭은 뭘까요?
뭐 하는 거 아닌데?
저기 트럭. 같이 가요, 악마님! 예, 왔어요.
여기는 차를 조심해야 합니다.
차가 아주 많아요.
호떡도 있는데요.
호떡.
호떡, 호떡 가게도 있습니다.
뭐 다 사고 남은 돈으로 호떡 먹죠.
네, 지금입니다. 호떡 가게 문 열었네요. 어, 목련이 피고 있어요, 여러분.
오! 이것이 바로 목련이라는 거군요.
여기 호떡 가게 주인장님이 어디 가셨나 봅니다.
그러게요.
여기 붕어빵을 파는 가게가 있는데 거기 문 열었으면 안 되는데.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.
이... 물이 아주 잘 고여있군요. 자, 어딘가요, 악마님? 전에 왔던 다이소.
다이소.
여기 물이 완전, 오, 대박. 네.
여러분, 붕어빵 파는 가게가 없어서 떡볶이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요.
떡볶이집이 어딘가요?
이 층에 있습니다.
이 층이요? 우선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.
음. 네, 우산입니다.
제오살입니다. 크로스!
그리고
악마 천사 크로스!
음,
빨리 올라가야 되는데.
카페네요. 카페도 찍어주세요.
그럼
도너츠 가게인데요. 음, 이런 거 있나?
여기가
도너츠 가게예요.
커피.
도너츠. 오, 좀 이따가 아버지께 여기 전화 드려서 먹어도 되냐고 여쭤보겠습니다. 그리고 후기 봅니다.
떡볶이집이 어디 있나요?
저기 문 열었어요.
오, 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 뭘 드릴까요, 손님?
아, 저, 어, 어디지? 어,
보다가 여기 메뉴판 있으니까 봐요. 앞에도 있고.
네.
오, 먹고 오겠습니다. 네, 샀어요. 오. 다음은 어디로 갈 건가요?
아버, 아버지에게는 여쭤봐야 되니까 어쩌지? 음,
왜요?
아버지한테 호떡 먹어도 되냐 여쭤봐야 되는데.
네.
가자. 그냥 호떡을 사 먹읍시다.
휴휴휴. 네.
하고 아버지는 먹는 거는 다 제공하고 하십니다. 뒤에 보이십니다.
오.
선생님, 저기 좀 찍어줘요.
네. 오.
노란색, 선생님, 저는 노란색도. 어, 저 사.
오.
다 조심은 좀 했지만
네, 내려왔습니다.
이것빵.
오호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잉어빵 주세요.
붕어빵도 샀습니다. 오, 이거 하얀 봉지가 붕어빵이에요. 이제 어디로 갈 건가요?
이제 집으로 갑시다.
우후.
천 원이 남았는데요. 이거는 아버지한테 알겠습니다.
지금까지 우리는 누구였죠? 누구였죠?
네?
지금까지 우리는 누구였죠?
악마와
천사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안녕.
<laughs> 안녕. 우.